저희는 로컬 푸드를 가지고 fresh casual meal, 건강하고 신선하고 한 음식을 주제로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곳이에요. 아무래도 저희가 로컬 푸드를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농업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생산자와 직거래하는 부분들 저희가 많이 이제 진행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턴십이라는 좋은 제도가 있어가지고 저희 같은 사실 되게 얼리 스테이지의 스타트업이 인력을 많이 확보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번 제도를 통해서 지역에 있는 청년들하고도 좀 협업할 수 있고, 이 기회를 통해서 또 더 신뢰가 좀 쌓여서 저희는 다 이렇게 채용을 좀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좀 좋은 기회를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그 인턴 선생님들이 다 좀 출중하셔서 <laughs> 그런지 몰라도 먼저 이렇게 리딩을 하면서 매장 판매도 하고 있지만 고객들을 또 온라인으로도 많이 만나는 것들이 좀 중요한 시점이 되었잖아요. 그리고 뭐 코로나 시국이기도 해서 지속적으로 이런 아이디어들을 선생님들을 비롯해서 저희가 이제 만들어내기도 해서 그런 부분들이 저희는 가장 큰 성과였던 것 같아요. 네. 저희가 4분 채용해서 이제 지속적으로 4분 다 이제 함께 계속 가기로 했는데요. 근데 저희 인턴 선생님들이 제과 제빵업이라든가 음료 쪽도 있었고 외식 경영 쪽도 있고, 사실 전문가 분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의 역할이 되게 중심적으로 이루어지기도 해서 앞으로도 그렇게 팀 리더 역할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 나가는 것들을 할 것 같고요. 꼭 한번 참여해 보시라. 네, 되게 좋은 기회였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분들하고 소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역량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좀 되게 터놓고 좀 소통을 하면서 그런 시간 동안에 저는 시너지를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좀 인턴십에 참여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레시코드의 HR 총괄로 있는 유승미라고 합니다. 저희 프레시코드는 샐러드 플랫폼 회사로 샐러드를 5명이 모이게 되면 거점 배송으로 해서 소비자들에게 샐러드를 맛보여드리는 회사로서 앞으로는 플랫폼으로 더 장차 성장될 회사입니다. 저희 대표님이 AT에서 진행하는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인연이 되어서 저희가 2019년도부터 2년 동안 AT 인턴십 프로그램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인턴 직원이 저희 쪽 SNS를 총괄로 하는 담당이신데요. 그간 한 2주 동안 정말 일반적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아이디어를 폭발해내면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 저희 인스타그램도 점점 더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원금 혜택이 기업에서는 되게 큰데요. 특히 스타트업 회사 같은 경우는 인건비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용을 하게 되면 이제 인턴이더라도 그 리스크가 사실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이분이 과연 오셔서 잘 조인해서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부분들을 AT랑 운영을 같이 하다 보니 그런 게 훨씬 더 원활하게 잘 활용을 할 수 있었고요. 그분들도 역시 AT에 연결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업무를 함으로써 많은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MD 인턴을 채용을 해서 다양한 상품군을 확장을 해낼 예정이고요. 그래서 확장된 상품들을 활발하게 마케터들이 이용을 해서 상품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마케팅 쪽에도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 기업에서 가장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AT에서 같이 챙겨줌으로써 인턴십이 훨씬 더 원활하게 체계적으로 잘 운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인턴십에 대한 니즈가 있다면 AT를 통해서 같이 진행을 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술펀을 창업한 이수진이라고 합니다. 전통주 정기구독 서비스가 저희의 메인 사업이고요. 메인 사업과 매장에서 이제 전통주를 홍보하고 전문적으로 알릴 수 있는 친구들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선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하반기 돼서 이런 프로그램을 좀 알게 돼서 기존의 인력들도 유지를 하면서 신규 인력들도 좀 채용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인력들이 다 20대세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 오히려 요즘 뭐 SNS라든지 영상이나 비주얼 트렌드에 훨씬 강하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하고 뭐 랜선 술친구라든지 술을 읽다 인스타그램, 술다방 인스타그램 같이 경영을 하면서 이 친구들도 많이 성장을 하고 저희도 재미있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쉽지 않은 시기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실 고용 유지를 할 수 있었고, 저희는 이제 신규 고용들도 할 수 있었고, 마침 또 그 친구들이 역량이 뛰어나다 보니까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3배 이상 좀 성장을 할 것을 목표로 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친구들 만나게 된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 담당하고 있는 인턴 친구가 같이 이제 메뉴도 개발하고 콘텐츠도 기획을 하고 이걸 할 수 있는 마케팅도 좀 기획을 하면서 굉장히 좀 재미있는 서비스로 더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사회에 미취업 청년들이라든지 취약계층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지역에. 그런 분들한테 좀 기회를 주셔가지고 지원금을 주는 거니까 좀 상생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